안녕하세요, 북리지입니다. 최근 자녀와 함께 쿠팡플레이에서 하고 있는 대학전쟁2를 무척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5회차 때 영국 옥스포드와 우리나라 포항공대가 데스매치로 맞붙었는데 합차 오목이라는 종목이 나왔습니다. 1에서 5까지의 숫자들 20개를 갖고 하는 오목인데 5개를 연결하는 게 목적이 아닌 더해서 16을 만들면 이기는 룰을 갖고 있습니다. 룰도 간단한데 이 판을 보니 3D 프린터로 쉽게 만들 수 있겠다 싶어서 퓨전으로 그리고 3D 프린터로 출력을 했습니다. 최근에 구입한 AMS를 이용해서 멀티컬러 출력을 하니 숫자만 만드는 것은 정말 쉬웠습니다. 바닥판은 없어도 되지만 뭔가 좀 경기판 같으면 어떨까 싶어 테두리도 만들어줬습니다. 다 만들고 자녀들과 함께 오랜만에 즐거운 게임을 해봤습니다. 메이커월드에 올려두었으니 여러분도 한번 출력해 플레이해보세요.